아이고.
말랑말랑.
<laughs> 아구 좋아, 우리 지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
우리 지수 아구 좋아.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아이고 좋아, 우리 예쁜이.
또 웃어봐. 지수야.
우리 지수 까꿍놀이 할까? 까꿍놀이 할까?
까꿍, 까꿍.
하나.
하나, 둘, 셋, 넷. 지수 없다.
까꿍.
까꿍.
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. 지수 없다.
까꿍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지수 없다.
어?
어이?
까꿍. 지수가 여기 있었네. 우리 지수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.
또 해볼까? 하나, 둘, 셋, 넷. 엄마 없다.
어? 까꿍.
엄마 있네.
까꿍 까꿍.
엄마가 있네.
엄마가 여기 있지롱.
둥글게 둥글게.
지수야, 우리 지수도 짝짝꿍 짝짝꿍 연습하자. 오빠만큼 연습하자 우리. 알았지? 응? <laughs> 맛있다. 주먹고기 맛있어요?
조금 졸려? 지수야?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지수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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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조금 졸리긴 기분은 좋아.
간질 간질 간질.
지수 기분은 좋아. 아이고 이렇게 좋아. 조금 졸리긴 해도 아유 기분은 괜찮아.
아이고, 좋아.
아유 아유 아유.
<laughs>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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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아이고 잘했네.
지수야, 오늘은 할 말 없어 엄마한테?
어쩌고저쩌고 좀 해봐.
엄마한테 할 말 없어? 어? 엄마한테 얘기 좀 해봐. 응?
엄마 오빠야가 있잖아. 짝짝꿍을 너무 잘하더라.
어?
나도 따라 할 수 있어.
우리 지수도 할 수 있는데.
나도 할 수 있다고. 이제 조금 이따 봐봐. 지수가 더 잘할 거야. 그치 그치 그치. 오, 그치. 오, 얘 이 모양 보고. 오.
지수야.
아유, 할머니 입 모양 따라하는 거야. 오, 오, 나도 할 수 있지.
<laughs> 메롱 메롱 메롱메롱.
오빠 하는 건 나도 할 수 있지. 그치? 응?
낼름낼름.
내일이면 지수가 더 잘할 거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휴, 그래, 그래.
왜?
어휴, 할 수 있다고.
그랬어?
지수도 할 수 있다고.
이따가 지수도 할 수 있죠요.
지수도 할 수 있다고. 어휴.
우리 지수도 할 수 있어요.
지수야. 조금 졸리긴 한데 그래도 잘 노네, 우리 공주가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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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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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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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맛있어? 지수 맛있어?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.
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에이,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우리 애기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쁘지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쁘지? 어느 나라 공주님이지, 이거는? 응? <laughs> 아, 그랬어.
침 좀 닦자.
우리 귀여운 지수, 우리 귀여운 지수. 까꿍, 까꿍, 까꿍.
지수도 해봐. 잘한다 있는데.
해봐, 지수. 지수도 해봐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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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
<laughs> 아이고, 뭘 이렇게 열심히 빨어.